이론 시험과 실기 시험이 있거든요.
네네.
여기에 이제 통과를 하면 수료증을 받게 되시고 지도사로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일, 이 차 양성 과정에 참여하신 분들은 열여섯 분이고 현재 그 가운데 열두 분이 지도사로 활동을 하고 계시죠.
아, 교통안전정보 지도사를 통해서 온라인 교통안전 교육을 이제 이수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일단 가정에서 온라인 교육이 가능하신 분들은 집에서 받으시면 되고요.
네.
그게 어렵다라면 근거리 온-, 온라인 교육장에서 지도사의 도움을 받아 교육 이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일단 먼저 예약을 하셔야 되는데 도로교통공단 제주지부 전화번호가 칠백십에 구천백사십일 번부터 칠 번입니다.
네.
이쪽으로 전화를 하셔서 어, 예약하신 날짜에 이제 교육을 받으러 가시면 되는데 반드시 본인 명의의 휴대폰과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온라인 교육장은 현재 총 다섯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주도 노인복지관, 서귀포시 노인복지관, 저지, 상해, 수산, 이 정보화 마을에서 고령 운전자를 위해 기꺼이 이 교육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고령의 운전자들도 이제 전화로 예약만 잘 하시면 또 쉽고 또 편하게 교육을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온라인 교육에 대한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네.